같은 cueing을 써도 혹시 왜 안 먹힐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배웠고 여기서 할 때는 됐고 아니면 영상을 볼 때는 아 저거 됐고 내가 할 때는 돼요. 근데 막상 수업에 쓰거나 내 body에 썼는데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오거나 회원님들이 못 느끼는 경우들이 있어요. 진짜 일반적인 거로는 근육을 못 느끼는 거는 그렇다 쳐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되게 지그시 들고 천천히 하고 이런 거였어요. 근데 행동이 빨라지고 그냥 뭔가 씩씩 이렇게 하니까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난 똑같이 배운 대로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supine position에서 했던 걸 생각을 해봤어요. 좌골 모으라고 하고 여기 힘을 주라고 하고 심지어 뭐 안 물어요 똑같이 썼는데 근데 안 먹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 cueing이 잘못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사람이랑 이 cueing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쓸 때, 그러니까 이걸 따라하는 의미는 아니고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약간 말이 빠른 편이고 되게 큰 편이고 되게 이렇게 딱딱 집어서 말하는 편이에요. 근데 선생님들이 그럴 필요는 전혀 없어요. 왜냐면 본인이 갖고 있는 스타일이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천천히 말하는 사람이고 작게 말하는 사람인 것까지는 완전 괜찮아요. 왜냐면 제 목소리를 시끄럽다고 생각하는 회원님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맞는 회원님들이랑 하면 사실 되는 거예요. 그 선생님도 제 목소리가 그 회원님도 제 목소리가 시끄러우면 제 반에 안 들어오겠죠. 그럼 되는 거예요. 사실 그걸 일일이 맞춰줄 수가 없어요. 문제는 뭐냐면 내가 목소리가 크든 작든 간에 천천히 시키고 싶은 거는 천천히 말을 해주셔야 되고 내가 빠르고 강하게 시키고 싶은 거는 빠르고 강하게 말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좌골을 모으라고 하고 싶은데 좌골 꽉 모으세요! 꽉 모으세요! 그럼 진짜 이렇게 쓰게 되겠죠, 사람이. 선생님이 이렇게 cueing을 주는데 이렇게 지그시 모을 수 있는 사람은 사실은 없어요. 자, 다리를 지그시 드세요. 조금만 더, 더 지그시 드실 거예요. 더, 더 지그시, 천천히요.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천천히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크게 말하고 찝어서 얘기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지만 천천히 해야 하는 동작에는 천천히 말을 하고요. 강하게 써야 할 때는 강하게 말을 해야 해요. 그러면 톤도 되게 중요하겠죠. 좌골을 조이시고 뒤꿈치를 꽉 눌러보시고 손을 바닥에다가 꽉 눌러주시면서 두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들리면 선생님들이 지금 뭔가 근육에 반응이 오나요? 잘 그렇지 않죠. 좌골 두 개를 하나로 모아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걔네를 한번 꽉 조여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톤을 주셔야 돼요. 왜냐면 계속 이거 인지 싸움이에요. 그쵸? 우리 이름도 컨트롤로지잖아요. 뭔가 조절을 하려면 내가 인지가 되어야 되고 인지한 걸 내가 조절할 수 있게 되고 궁극적인 목표는 무의식적으로 조절이 돼야 되는 건데 거기로 가려면 처음에는 의식적인 조절이 되어야 돼요. 그럼 그 의식을 자극하기 위해서는 내가 톤을 조절해야 되고 말투를 그렇게 바꿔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연장선상에 있죠. 긍정적인 단어를 쓰라는 것과 한 흐름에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다리를 들고 싶고 척추를 길게 쓰고 싶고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계속해서 다리를 드세요. 다리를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 톤 자체도 떨어지는 거를 쓰게 되면 다운이 돼요. 이건 필라테스 말고 필라테스는 사실은 많이 안 가르치는 부분이긴 한데 이것만 이용하는 method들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냥 인지만 바꾸는 거예요. 내 손이 가벼워진다. Up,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up 이런 표현만 써요. 그러면은 up이란 말을 듣는데 사람이 이렇게 되진 않거든요, 사실. 허리가 계속 길어질 거예요. 목이 길어져요. 쇄골이 옆으로 길어져요. 올라가실 거예요. 키가 조금 더 커져요. 그러고 그 얘기를 계속 듣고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되진 않아요. 근데 계속해서 허리를 피세요. 조금만 더 내 무릎을 접어 앉아요. Down, down, down. 이 얘기를 들으면 사람이 다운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선생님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 톤, 아, 내 말, 그러니까 cueing을 내가 배웠고 해부학도 배웠는데 그 cueing이 내가 먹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한번 내 톤과 말투와 스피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저도 완벽하진 않아요. 왜냐면 수업을 하다 보면 막 흥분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순간 천천히 하세요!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건 천천히 할 수 없는 cueing을 내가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를 원하고 이 사람이 조금 더 조용해지길 원할 때 움직임이 나도 같이 조용해져야 되는 거고요. 그럼 사실상 필라테스는 그렇게 빠르게 진행할 일은 없지만 제 톤이 많이 높아지거나 빨라지는 경우는 이 사람이 마지막 한두 개를 더 할 수 있는데 그거를 포기하려고 할 때 그 순간엔 선생님들이 조금만 더요, 더요 이거를 쓸 수 있겠죠. 근데 한 시간 내내 더더더더더 안 돼요, 들어요, 안 돼요 이걸 쓰는 거는 굉장히 내 수업 자체가 톤이 높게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 톤 조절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선생님들이 티칭을 이번 주에 해보고 과제를 하실 때는 그거까지 한번 신경을 써볼 거예요. 그럼 과제에만 사실 몰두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이제 매 시간 수업을 할 때마다 점검해야 되겠죠. 그럼 한 시간 동안 내가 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져요. 그래서 그냥 하나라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냥 천천히 해야 하는 타이밍에 내가 조금 톤을 낮춰서 천천히 눌러서 얘기를 했나? 조금 하나만 더 했으면 좋겠을 때, 들어보세요. 다섯 번째. 이게 아니라 조금만 더 내가 강조를 해볼 수가 있었나? 그것 때문에 회원님들의 반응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한번 보는 거예요.